다만 이제 홍보수석의 업무가 뭐냐 했을 때 어, 정부도 어, 정부가 이제 하는 정책이라든가 어, 행정에 대해서 알릴 필요가 있으니까 그걸 전반적으로 어, 기획하고 그리고 어, 하는 그런 업무를 홍보수석이 하는 것이고, 만약에 그럴 필요가 있다 그러면 어, 공식적인 브리핑을 통해서 하는 것이 맞지, 예, 개별적으로 뭐 친분이 좀 있다고 해서 전화를 해서 아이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그런 건 어, 바람직하지 않다고 어, 생각되고요. 특히 어, 케이비에스는 그 구조적으로 어, 음, 사장 선임권을 갖다가 어, 정부가 일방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어, 케이비에스 이사회에서 사장을 선임하는데 여권 추천 이사가 일곱 명, 그리고 야권 추천 이사가 네 명인데 여기서 과반수만 찬성을 하게 되면 케이비에스 사장을 선임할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김 사장이 어, <clears throat> 저한테 사표 내라고 했을 때도 얘기했다시피 청와대에서 어, 김시곤 보도국장의 사표를 내라고 했을, 내라고 했을 때, 받으라고 지시를 했을 때 그걸 거역하게 되면 자신도 살아남을 수 없다, 이렇게 눈물로 호소하면서 저한테 얘기를 한 적이 있다시피 어, 사장의 에, 이른바 생사 여탈권이 정치 권력, 특히 청와대에서 완벽하게 쥐고 있는 상황에서 어, 그 사장의 인사권 하에 있는 보도국장한테 전화를 해서 어, 아이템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 명백한 압력이죠.